안녕하세요. 마대꾸가 보고 있다. 마대꾸입니다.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요, 삼국지 영걸전입니다. 드디어 가지고 왔어요. 이거 저한테 누가 자 마대꾸 네가 제일 좋아하는 도스 게임이 뭐냐 라고 물어봤을 때 주저없이 1, 2, 3 하면 생각나는 게 영걸전이에요. 그 정도로 영걸전 참 좋아했고요. 엔딩본 몇 안 되는 도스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게임 시작하고 얘기할까요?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개시합니다. 자, 글씨는 천천히 읽어보시고 다른 건 안 하겠습니다. 금단의 비기 이런 것도 안 하겠습니다. 자, 딱 후한 말, 삼국지 얘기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 그래픽은 요 모양 요 꼴이지만 94년 게임 치고도, 아니 95년 게임 치고도 그래픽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이게 게임 자체가 워낙에 재밌고 스토리는 약간 삼국지랑 다르긴 한데, 살짝 다르긴 한데 어차피 삼국지도 소설이니까 상관은 없는 것 같고요. 이거 진짜 이 뭉클함이 있어요. 이 게임을 봤을 때. 그래서 제가 제일 사랑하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동탁은 동탁처럼 생겼죠. 이유도 이유처럼 생겼어요. <laughs> 처음 전투 하나, 두 개 정도만 해볼 수 있으면 해볼게요. 하나 정도만 하면 아마 꽉 차지 않을까 싶어요. 자, 동탁 토벌군이 이제 형성이 됐고 이제 유비가 등장을 합니다. 삼국지 영걸전은 유비, 관우, 장비 요 세 사람이 주인공인 게임이죠. 엄밀히 말하면 유비가 주인공인 게임이에요. 이후에 공명전, 조조전 막 나왔는데, 자, 이 시작이 바로 영걸전입니다. SRPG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제가 늦게 갖고 온 것도 있어요. 그래도 어떻게 방송을 해야 될지 몰랐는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들이. 그냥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언제나 마대꾸 영상들은 그렇죠. 그냥 하면 돼요. 못하든 잘하든. 제가 게임 잘하는 유튜버는 아니니까요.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잘 해보려고 노력은 하겠습니다. 유비가 빨간색이 돼서 돌아왔죠. 주황색인가요? 이게 색깔이 이렇게 나온 게 아마 저것 때문에 그런 걸 거예요. 지금 이 색감 자체가 이러다 보니까 딱 티나게 주인공처럼 보이려고 그런 색깔을 쓰지 않았나 싶어요.
뭐 game 내용은 길고 뭐 많이 알려진 내용이라 특별히 제가 뭐 대사를 읽거나 그러지는 않겠습니다. 대신에 좀 천천히 넘길게요. 혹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 한 대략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화웅이랑 싸워야 되는데 원작에서는 관우가 화웅을 처단을 하죠. 이 애들립 사운드 너무 좋아요. 마이크 볼륨을 조금 올려야 될까요? 잘 안 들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조조한테 말을 걸고 자, 바로 출전해보죠. 준비할 게 없어요. 예, 세이브 하죠. 여기다가 세이브 하겠습니다. 출전! 파수관에 화웅을 처단하러 갑니다. 영걸전은 뭐 슈퍼 패미콤으로도 있고 GBA로도 있고 플스로도 있고 새턴으로는 없나? 하여튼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포팅이 됐어요. 근데 한글화 된 거는 도스용이 유일하죠. 자, 저는요 일단은 한 턴 한 턴 다 써요. 그래서 공손찬님 어떻게 하든 간에 레벨업을 하는 게 중요해서 한 턴 한 턴을 다 씁니다. 공손찬이 죽는다고 게임이 오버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 턴 한 턴 다 씁니다. 이렇게 넘어가서 이쪽을 때리고요. 자, 유비도 레벨업을 어느 정도 해주긴 해줘야 돼요. 자, 여기서 일기토는 화웅하고 관우가 일기토를 하죠. 이렇게 공손찬이 쳐주는 애들을 우리는 치면 됩니다. 그냥. 자, 유비가 한번 치고요. 못 죽일 것 같은데, 그쵸?
500, 500. 아, 요렇게 되면 애매해져요. 그래서 그냥 제 공손찬 치게 냅두고 우리는 여기서 대기를 좀 탈게요. 공손찬이 때려주고, 죽어도 상관없어요. 공손찬. 이숙 자식 세죠? 네임드라서 세요. 자, 여기 보병대를 유비하고 공손찬 보고 치라 그러고, 우리는 이렇게 해서 화살만 먼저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런, 망했죠? 이런 망한 거예요. 왜냐면 보시면 알아요. 이렇게 돼버리고 저기서 탁 치면 아, 그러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421, 121. 그러니까 유비 보고 관우가 얘를 칠까요? 관우가 얘를 치고 이숙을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장비가 조잠을 조지고, 유비가 아마 처리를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매하게 됐죠? 아이, 공손찬 이 새끼 욕할 뻔했어요. 아우 열받아. 자, 요러면 위험해요. 그래서 관우로 아예 정리를 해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벨업을 했고, 유비도 여기서 레벨업을 해야죠. 애매하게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성곽에 있으면 방어력이 올라가서 공손찬이 좀 죽이더라도 일단 살아남아요. 원래 이렇게 하면은 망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대기를 좀 하고, 이러면은 공손찬 좋은 일만 시키는 거죠. 어차피 죽을 건데. 자, 유비로 가서 여기서 콩을 먹고 성곽에서 피를 좀 채우겠습니다. 그죠? 그동안에 공손찬은 죽겠죠?
자, 유비로 저걸 먹으러 갈게요. 대기. 공손찬은 죽어도 game over 안 돼요. 그래서 레벨을 두겠습니다. 자, 요 정도면 될 것 같죠? 유비로 여기 가서 금 100 먹고, 관우가 저기서 저걸 해야 되기 때문에, 일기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기를 하겠습니다. 잘 가라 공손찬. 아우 지겨워. 자, 그래서 관우로 이렇게 해서 끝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관우 레벨이 올라갔고, 관우가 레벨이 2나 올라갔어요. 자, 요런 식으로 턴을 다 사용해가면서 레벨업을 하는 게 이 게임의 팁이라면 팁입니다. 자, 세이브 하고요. 자, 여기서 여포랑 장비가 아마 붙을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 적들이 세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사망 조심해야죠. 공손찬한테 말을 안 걸었으면 아까 안 나왔을 텐데 괜히 말 걸어가지고 같이 와가지고 귀찮게 됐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유비가 올라가고, 여기서 관우가 때리게 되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애매하게 됐어요. 일단 때려볼까요? 대기. 어우, 불리해. 그러면 관우로 얘를 때릴게요. 장비는 일단 저기서 또 저기를 할 거라, 레벨업을 할 거라 적당히 하면 되고, 여기서 치면 또 공손찬이 또 치겠죠? 그래도 안 죽을 거예요.
그쵸? 딱 따라서 쳐요. 안 죽죠? 그러면 된 겁니다. 근데 저기서 레벨 위에 올라버릴 거라. 자, 유비로 가서 요거 먹고 관우로 가서 하나씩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얘를 죽일 수 있으면 좋은데 못 죽일 것 같아요. 그래서 관우로 좀 이렇게 몸빵을 좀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장비는 뒤로 빠져서 피를 좀 채우겠습니다. 자, 공손찬으로 몸빵을 좀 시키고 빼죠. 자, 비가 와가지고 지금 초열은 못 쓰고 여기 비가 지금 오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224, 317 여기 와서 이걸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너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면은 딜이 안, 딜, 저기 되니까 그래서 대기를 하고 유비는 좀 도망을 가서 공손찬으로 좀 싸우게 하겠습니다. 죽었다 공손찬. 아, 이러면 조금 애매한데. 자, 어느 정도 회복이 됐고, 유비를 좀 한 대 때릴게요. 레벨업을 때려가면서 좀 해야 되는 판이라, 네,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 판이라 관우가 여기로 가서 얘를 좀 치겠습니다. 그러면 얘 잡고 이렇게 돼요. 그게 한 번 더 쉴게요. 어려울 게 없어요. 찬찬히 하면 돼서 안 죽을 거예요. 자, 여기서 장비가 올라가서 같이 맞바닥 싸워줍니다. 그리고 얘를 잡아주면 무사히 정리가 됩니다. 공손찬은 죽었으니까 유비로 또 얘 쳐야죠. 그냥 치면 돼요. 어차피 궁병이라 저 정도 병력으로는 저를 못 죽여요. 자, 유비로 잡아주고 경험치 올려서 레벨 2를 만들어줘야죠. 장비는 어차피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 피 채워주고 장비도 여기서 피를 좀 채우겠습니다. 어떻게 상황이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끔살당할 수도 있으니까.
자, 관우도 어느 정도 찼고요. 장비는 올라가면 되고요. 이제 관우 이쪽으로 빼고 유비 올라가서 피 채워야죠. 그렇죠. 여포는 장비를 때리고요. 여기 장효를 관우로 좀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 한 번 더 채울까요? 피. 자, 장효를 때립니다. 많이 달죠 에너지. 들어와서 한 번 더 때려요. 이렇게 해서 유비 레벨을 계속 올려줘야 돼요. 관우는 벌써 레벨이 4고 장비는 어차피 쟤 잡으면은 한 방에 올라갈 수 있죠. 여기서 피나 좀 채우자. 잘 풀린 케이스예요, 이 정도면. 그래서 영혼의 맞대결. <laughs> 간신히 잡았어요. 많이 올라가죠, 경험치. 그 다음에 장비가 지금 왜 이렇게 못 올라갈까? 그래서 대기를 하고요. 여포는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공격을 해서 일단 때려서 경험치를 채우고요. 어차피 못 이겨요. 원래대로라면 여포도 좀 때려야 돼요. 경험치 채워야 되니까. 지금 시간 관계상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호로관 전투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럼 호로관을 뺏기면 당연히 도망을 가겠죠. 낙양 불지르고. 이게 순서예요. 참 먹먹하죠.
아이 귀여워. <laughs> 아장아장 걸어가는 게. 자, 이렇게 해서 서장이 끝나고 1장 개교 전투가 시작을 하게 됩니다. 어떠셨나요? 그 영걸전 생각이 나세요? 이게 영걸전 영걸전 기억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가끔 플레이를 해보면 지금 해봐도 재밌고 좀 불편해서 그렇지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잖아요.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요새는, 그리고 뭐 도스박스 같은 걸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운이 좋아서 아니면 또 그냥 또 미쳐서 실기로 하고 있지만은 사실 다 비슷비슷합니다. 감동은 비슷비슷해요. 하지만 요 실제 컴퓨터로 이렇게 플레이를 하게 되면 옛날 생각이 더 많이 나게 돼서 좀 재미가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걸전 같이 플레이 해봤고요. 저는 마데꾸였습니다. 추억의 장기죠. 감사합니다.